백지의 파면 뉴스 시간입니다. 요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과연 그 인기 언제까지 이어질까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강준님 나와주세요.
아, 이거를 언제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도 정말 모르겠는데 <laughs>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뭘 자꾸 오랜만이래요.
아, Miss you.
<laughs> 어제도 왔는데.
아, 왜 그러냐면은 우리 촛불 식구들이 매일 봐도 너무 그립고 또 보고 싶고 그러기 때문에 오랜만이라고 그렇게 인사를 하는 건데 고민이 뭐예요?
네. 좋네요. 네. 고민이요? 아, 저요. 아, 저 고민이 있습니다. 맞아요. 있어요, 있어요.
어?
윤석열이 체포된 주제에 조사를 거부하고 있잖아요.
음?
건강상의 이유라고 하고 있습니다. 입 닫고 밥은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아니, 얘기를 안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얘가 끝까지 장난을 쳐 나한테. 그러니까 I'm just 너무 그냥 화가 나는 게 그 밥이 무슨 밥인데? 무슨 밥이지? 어?
구치소에서 먹는 밥 말,
네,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아니, 네 밥이라는 거는 없어. 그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 우리의 그 세금, 우리 돈이야, right?
맞아요.
아, no, no more 밥, no more 밥, no more 찌개.
맞아요. <laughs> 그렇죠. 그 밥은 우리 세금으로 주는 겁니다. 아니 근데 도시락도 먹고 된장찌개도 먹고 뭘 많이 먹던데 건강하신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 났을지도 몰라요.
아니, 근데 내가 그래서 너무 신기했던 게 나는 배에 여기 생명이 있는 줄 알았어. 나는 축복인 줄 알고, 라이트? 근데 어쩜 이게, 어쩜 그래요? 어쩜 배가 그러고, 어쩜 정말 너무 징그러워, 라이트?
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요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어제 체포된 윤석열의 어제 운세가 올 100점이었다. 물 만난 물고기와 같은 하루다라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 운세가. <laughs> 윤석열과 구치소가 딱 맞는다, 뭐 이런 얘기겠죠?
아, 세상에 나는 너무 놀란 게 나도 이 운세를 봤는데, 그러니까 그의 운세를 봤는데 나는 25, 2025년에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가 아주 딱 맞게 나와 있더라고요.
아, 이 운세를 보셨어요? 네. 오. 아, 윤석열의 2025년 신년 운세를 봤다는 얘기죠?
아, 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 예.
2025년 쥐띠를 위한 조언, 쥐띠더라고. 아, 직업적으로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세요. 그러니까는 이제 자신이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닌, right?
예.
범죄자라는 새로운 직업을 <laughs> 가지게 될 것인데, thank you.
예. 예.
내란 우두? 우주?
아, 우두머리, 내란 우두머리.
내란 우두머리.
예.
내란 우두머리, that's it. 정말로 진정으로 정말 진정한 우두머리가 되는 그 능력을 감옥에서 마음껏 발휘하면서 살면은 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라이트?
네.
마음껏 우두머리가 되는 걸.
어머, 윤석열이는 뭐 감옥에서 우두머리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주셔야 하는 시간입니다.
사실 하나 제가 확실한 게 뭐냐면은 이 촛불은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외치는 그 폼이 있잖아요.
예. 예.
그거를 보면은 정말 그림 같아요.
그림.
라이트? 너무 그림? <laughs> 너무 정말 우리가 함께라면은 정말 뭐든지 뭐든지 해낼 수가 있겠구나 하는 그런 굉장한 용기를 봐요.
예. 예.
너무 어쩜 그렇게 빛나고 어쩜 스마일, 어쩜 아, love you.
아, 이거. 아, 이게 또 내절하는 거 보니까 끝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어쩜 내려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어쩜 내려가세요, 이제.
어쩜 이제 내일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 상당히 이게 힘이 드네.
<laughs>
아, love you, 사랑해요.
알겠어요. <laughs> 네, 우리 강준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내절을 계속 하시는 걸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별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